안녕하세요. 시니어봄티비입니다. 오늘은 제모의 한 종류인 왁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겨드랑이 왁싱 어떻게 하는지 저랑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먼저 겨드랑이 있는 쪽에 유분을 좀 제거를 하고 소독을 하기 위해서 사전처리 젤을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길이가 너무 길 경우에는 시술 받으시는 고객들이 따가움을 호소할 수 있기 때문에 길이를 조금 잘라주고요. 그리고 왁스를 모가 난 방향대로 얇게 펴바르고 약간 굳었을 때 모의 반대 방향으로 떼어내는 방법으로 제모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겨드랑이 모 같은 경우에는 방향이 여러 방향으로 나 있기 때문에 그 방향을 잘 맞춰서 제거를 하면 되고요. 이렇게 섹션을 조금 조금 나눠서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아프지는 않아요. 그래서 많이 겁을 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은 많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제모의 역사는 젊은이들이 현대에만 많이 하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요. 아, 제모는 고대 이집트, 그리스, 로마 시대부터 거슬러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세, 근세에도 아름다움을 위해서 제모를 했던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현대에는 어, 여성들뿐만 뿐만이 아니라 남성들도 제모를 많이 하고 있죠. 그리고 제모가 다 안 된 부분을, 왁싱이 안 된 부분은 트위저로 뽑아내고 있고요. 그리고 후처리 젤을 발라서 소독을 한 번 더 해주고 토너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줄 거고요. 그 후에 수분 젤이나 알로에 젤을 발라서 이렇게 진정을 시켜주면 짜잔! 요런 모양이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왁싱 무섭지 않죠? 지금까지 겨드랑이 왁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